일. 경제적 자유. 여자와의 교제 결혼에 드는 비용, 데이트비, 결혼자금, 집, 예물 등을 쓰지 않아 재산을 자신만을 위해 저축할 수 있습니다. 삼십오 세 직장인 A씨는 결혼 대신 혼자 살며 매달 이백만 원을 저축해 오 년 만에 외제차를 현금으로 구매했습니다. 이. 소비 통제 가능. 배우자의 소비 습관이나 쇼핑 중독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친구 B씨는 결혼한 후 아내의 명품 쇼핑 때문에 빚이 늘었지만 혼자인 C씨는 원하는 아이티 기기를 합리적으로 구매했습니다. 삼. 자유로운 생활 패턴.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도 간섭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혼자 사는 삼십 대 남성은 주말에 밤새 게임을 즐기고 낮에 일어나도 잔소리할 사람이 없어 만족합니다. 사. 인간관계 단순화. 처가나 장인 장모와의 관계를 신경 쓸 필요 없음. 결혼한 동료는 명절마다 처갓집 갈등으로 고생하지만 혼자인 D씨는 명절에 해외여행을 떠납니다. 오. 취미에 몰입 가능. 여자 눈치 보지 않고 게임, 운동, 자동차, 오토바이, 낚시 등 원하는 취미에 몰두 가능합니다. E씨는 일 년에 세 번 해외 낚시 원정을 다니며 인생의 낙을 찾습니다. 육. 정신적 스트레스 최소화. 연애 결혼에서 발생하는 잦은 갈등이나 다툼을 피할 수 있습니다. 동료는 아내의 잦은 의심으로 스트레스성 위염에 걸렸지만 혼자인 F씨는 마음이 평온합니다. 칠. 자기개발 집중. 시간과 에너지를 온전히 자기 발전에 투자 가능합니다. G씨는 여가 시간을 영어 공부에 투자해 승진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여러분, 승진시험 굉장히 중요하죠. 자기만의 시간이 있어야 공부도 할 수 있는 겁니다. 팔. 건강관리 용이. 술자리나 외식 강요가 적어 식단과 운동을 자기 뜻대로 조절 가능하고 혼자인 H씨는 저녁마다 헬스장을 다녀 체중을 십 킬로그램 감량했습니다. 꾸준히 운동을 할 수 있어야 감량 가능한 거죠. 구. 경제적 위험 회피. 이혼 위자료, 양육비 같은 리스크가 없습니다. 지인 I씨는 이혼 후 재산 절반과 양육비 부담에 시달리지만 혼자인 J씨는 안정적인 노후 준비 중입니다. 많은 부를 축적했죠. 그렇다면 노후가 안정될 겁니다. 재산 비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십. 자유로운 인간관계. 친구 지인과의 만남에서 간섭을 받지 않습니다. K씨는 주말마다 친구들과 여행을 다니지만 결혼한 친구들은 아내 허락 없이는 외출이 힘듭니다. 십일. 주거 안정성. 배우자 요구에 맞추어 큰 집을 사거나 전세 대출을 끼지 않아도 됩니다. L씨는 원룸에서 살며 빠르게 자산을 모아 오피스텔을 구입했습니다. 빠른 시일 안에 저축이 가능하죠. 십이. 감정 소모 없음. 싸움, 질투, 의심 같은 관계적 감정 소모를 피할 수 있습니다. 결혼한 친구는 아내의 질투로 에스엔에스 사용도 눈치 보지만 혼자인 M씨는 자유롭게 소통 가능합니다.